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9장에서 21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1장은 다른 마태, 마가, 누가복음보다 예수님의 고난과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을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9장과 20장, 21장에 등장하는 인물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의 여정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9장은 신문하는 빌라도와 백성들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백성들의 그 언성과 빌라도의 신문 속에 죄인이 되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되셨습니다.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그들에 있는 이 율법으로 인해서 신성 모독의 죄가 적용되었고 그 법으로 인해서 당연히 죽어야 한다, 이러한 죄인이 되었습니다. 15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들은 예수님을 없애야만 그들은 생존할 수 있었던 그들의 이 상황 속에서 그들이 왕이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을 이제는 왕이 아닌 사람, 죄인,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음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한순간에 죄인으로 계속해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은 이 백성들과 신문하는 빌라도에게 나타나셔서 기꺼이 죄인으로 죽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온 인류와 그들을 위해서 골고다의 길을 걸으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20장입니다. 20장은 예수님의 부활, 살아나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무덤, 그 무덤에 예수를 보러 왔는데 그 무덤에는 빈 곳을 발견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는 사라졌고, 그래서 여자가 울면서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슬픔이 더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치 예수님 없이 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순간은 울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이 닥치면 예수님 안 계신 것 같고, 우리가 이 막달라 마리아처럼 무덤가에서 울면서 예수님 찾고 있는 거죠. 어디 계신지 모르겠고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고, 분명히 예수님 부활하셨고 살아계시다고 얘기는 하는데 느껴지지 않고 보이지 않고, 그러면 우리도 막달라 마리아처럼 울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작은지 스스로 다 알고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만 바뀌면 우리는 다 똑같습니다. 유혹에 넘어가고 넘어지고 믿음이 사라지고 한순간에 우리에겐 왕이 없다, 우리에게는 왕이 주어진 적이 없다, 법으로 심판해라 하는 이 빌라도와 백성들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처럼 울면서 예수님이 살아나시고 부활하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 그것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도 이 동굴 앞에서 예수님이 마치 죽으신 것처럼 그렇게 울고 있는 이 마리아 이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25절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큰 은혜입니다. 우리 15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이 울고 있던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는 것은 그 슬픔과 상실감 속에 있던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살아나시고 그리고 죽지 않으셨고 부활하시며 다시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 슬픔 가운데에 찾아오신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슬픈 일, 어려운 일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눈물 흘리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에 마음의 슬픔으로 어려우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때가 우리도 이 동굴 앞에서 예수님 없어진 것처럼 내 인생에서 예수님 사라진 것처럼 이 슬픔이 나를 뒤덮을 때, 그때가 바로 예수님이 찾아오실 때입니다. 찾아오셔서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라고 말씀하시며, 그리고 19절처럼 이렇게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샬롬 이렇게 인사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꼭꼭 닫고 꽁꽁 숨어 있었던 우리 제자들, 그들의 수장이었던 지도자가 죽었으니 그들 또한 수배자가 되거나 아니면 반역자로 몰릴 수 있었기 때문에 숨어 있었습니다. 흩어진 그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인사하시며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24절 이후부터는 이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등장하는데, 도마는 타 복음서에서 각각 한 번씩 언급됩니다. 각 한 절씩만 도마가 예수님의 제자로 소개되는 반면에 요한복음에서는 무려 6번 이상 도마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도마는 나사로가 살아났을 때 함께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최후의 만찬 때도 함께 있었고, 그리고 오늘 다시 살아나시고 나타나신 이 여정에 도마가 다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도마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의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 만지지 않기 전에는 믿을 수 없음을 그렇게 요한복음은 묘사되고 있습니다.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음 없었던 도마, 만지고 보지 않고서는 내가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을 확인할 수 없고 믿지 않겠다던 그 마음에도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의 가운데에도 의심, 여전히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아니면 내가 죽어서 과연 내가 천국에 가는지에 대한 이러한 확신 없는 마음, 그 마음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손가락을 내밀어 만지라시며 보라고 하시는 것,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 없는 우리의 마음 속에서도 찾아오시는 좋은 우리의 예수님 되어주십니다. 21장에는 드디어 일곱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베드로에게 사랑하는지라고 물으시며 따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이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배에 올라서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했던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순종하여서 그 그물에 가득 물고기를 건지게 됩니다. 그 숯불을 구워서 생선을 가져와 떡을 구우시며 제자들에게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에게는 오랫동안 있었던 이 죄책감, 닭이 세 번 울었을 때에 끝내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멀리하며 도망쳤던 그에게는 살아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에게 다시 찾아오신 것, 그리고 세 번이나 물으시는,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는 것은 그의 오랜 죄책감과 그의 먹먹한 마음에 다시 한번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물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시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18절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제자들은 모두 순교당했습니다. 십자가가 거꾸로 박혀서 죽기도 하고 톱에 켜기도 하며 그렇게 처참하게 순교당했습니다. 그리고 도마, 이 도마는요, 의심 많았던 제자였는데 막강한 증인이 되어서 제자들 중에서 가장 멀리까지 이 전도여행을 갔다고 역사서에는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이 이스라엘 중동 지방에서 인도까지 전도여행을 간 후에 인도에서 죽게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고, 실제로 인도에는 도마의 무덤이 보유된 교회가 있습니다. 그것을 역사가들은 도마의 무덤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그의 의심은 확신이 되어서 증인된 삶을 살았고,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며 거절했던 그는 다시 예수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끝내 두 팔을 벌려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제자의 길은 순탄치 않습니다. 제자로 사는 것은 내가 평안히 살고자 하는 것을 기꺼이 내려놓고 증인된 삶을 살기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이 슬픈 마리아와 그리고 의심 많았던 도마와 그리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이처럼 제자요, 예수님을 만났다고 처음 얘기했던 한 여인이요, 의심 많았던 사람이 막강한 증인이 된 것은 모두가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신문 이 광장에도 계셨고 골고다 언덕의 군인들의 조롱 가운데도 계셨으며 죽으시고 살아나셨을 때에 여인과 그리고 제자들과 도마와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인사하시고 따르라고 말씀하시며 사랑하느냐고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우리의 오랜 슬픔과 눈물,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의심 아니면 확신 없는 우리의 약한 믿음, 모든 것들이 예수님은 한 말씀으로 종결하고 계십니다. 평안하느냐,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사랑하느냐, 양을 먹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이것이 예수님의 짧고 간결한 찾아오신 후에 말씀하신 인사요, 그리고 그들에게 물으시는 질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또 찾아오시고 말씀하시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한 예수님, 만난 적 없는 예수님, 만진 적 없는 예수님. 그런데 우리는 요한복음은 첫 장에서 말씀하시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 그리고 기록된 이 모든 말씀이 결국은 우리와 함께 들려지고 있고 읽고 있고 이 말씀이 내 안에 살아서 역사되고 있는 그 하나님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수많은 말씀을 듣고 얘기하고 전하고 읽고 묵상하며 그리고 읊조리고 되새기는 모든 순간순간이 바로 우리의 슬픔 가운데에 예수님 찾아오셔서 왜 울고 있느냐라고 위로하시는 순간이 되고, 그리고 우리의 이 확신 없고 불안했던 우리의 마음속에 꼭 문을 닫고 숨어있는 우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명령하시며 우리 삶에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의심과 확신 없는 불확실 속에 보지 않고 믿는 이 복된 믿음으로 우리를 축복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를 예수님 향한 사랑을 더 크게 하시며 결국 이 제자의 삶, 양을 먹이고 그 예수님 따르는 제자로 삼아 주십니다. 이 축복과 은혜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예배에 참석할 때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깃들고 있음을 기억하시며 오늘 이 19장에서 21장까지 찾아오시고 함께 하셨던 예수님의 여정을 이제 함께 읽도록 경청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